지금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거예요, 여러분. 여기는 제7회 대전 모터쇼 현장이고요. 저는 후두염에 걸렸지만 일단은 ASMR 느낌으로라도 현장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이 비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 우리 튜닝끝판왕 차주분들의 차가 들어옵니다. 뿅! 자, 여러분, 저희는 무려 10분 만에 모든 배치가 끝났습니다. 지금 다른 출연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튜닝끝판왕 부스는 왜 이렇게 배치를 빨리 하냐고. 튜닝끝판왕 부스를 소개합니다! 이쪽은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이렇게 꾸몄어요. 빨강과 초록색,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그리고 이쪽은 여기가 공사 중인 거예요. 그래서 약간 매드맥스 느낌으로 <laughs> 배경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쪽은 저희 예전에 출연한 차 차주가 차를 바꾼 거예요. 528i로 바꿨다 그러길래 약간 출고빵. 얼마 전에 촬영했던 넥소입니다. 사실 이 차를 빠르게 여러분한테 공개하고 싶었는데 공개를 못한 이유, 갑자기 수소차 폭발 사건이 나면서 너무 안타까운 사연에 이어서 바로 수소차 리뷰를 하면 조금 사회적으로 약간 그래서 아직 공개를 못한 차량입니다. 차주분이 열심히 차를 예쁘게 꾸미고 있어요. 인사해줘. 안녕! 안녕! 진짜 완전 바닥차. 아, 이 차는 벌써 엔진룸부터 너무 예쁘다. 실내도 너무 예쁜 카니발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성격의 카니발을 공개합니다. 빠밤! 카니발 사운드카인데요. 보시면 안쪽도 어마어마해요. 이 안에 우퍼 봐. 입구를 딱 들어오는 입구를 책임지고 있고 양쪽 날개는 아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전 모터쇼 전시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는 이제 개막식 사회부터 시작해서 대전 모터쇼를 제대로 즐겁게 만들어 볼게요. 약간 후두염에 걸려서 목소리는 좀 안 좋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전 모터쇼 7회입니다. 라이브를 통해서도 전해드릴 거지만 관심 많이 많이 가져주시고요. 8회도 있고 9회도 있고 10회도 있을 거니까 여러분의 차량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
용! 대전 모터쇼 개막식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유튜버 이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모터쇼는 우리 대전 시민들과 그리고 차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차량 협찬해주시는 차주분들, 지금 제 옆에 계시는 유튜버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개막식에 앞서서 함께 진행하는 유튜버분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세차문화를 남자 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모터쇼 기획 연출을 맡은 골리앗입니다. 반갑습니다.
압구정 시골집입니다. 네, 시설 무대 총 감독을 맡은 김원호입니다.
네, 이 밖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큰 도움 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서 소개는 생략하고요. 저희 여러분들과 한 목소리로 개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대전 모터쇼를 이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시작합니다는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지금부터! 그렇죠. 연습을 꼭 이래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대전 모터쇼를 그렇죠.
시작합니다.
이런 목소리로 하신다면 우리는 시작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목소리 크게 해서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갈게요. 지금부터 대전 모터쇼를 시작합니다.
이야.
야! 아니, 이런 특수효과를. 와우. 자, 오늘 대전 모터쇼는 지금부터 시작해서요, 오후 5시까지 이곳에서 여러분과 진행이 됩니다. 자, 진행되는 동안 주변에 우리 대전 지역 상권들 요즘 날씨도 많이 춥고 경기도 어려워서 활성화가 좀 어려운데요. 요 지역 상권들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곳곳에 가게들도 많이 이용하신다면 대전 지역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모터쇼는 자선 모터쇼예요. 어느 곳에 기부되는지 우리 압구정 시골지님께 좀 여쭤볼게요.
저희는 매년 모터쇼를 나온 수익금 전액을 아동 보육시설에 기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전 모터쇼를 2018년 1회 때 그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울이나 부산에는 모터쇼가 있는데 왜 충청권에는 모터쇼가 없습니까? 이제부터라도 모터쇼가 있게끔 만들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지 벌써 7년이 지났습니다. 저희는 항상 이 자리에 있고요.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대전에서 꼭 모터쇼를 힘들더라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의 손길 주셨습니다. 대전 모터쇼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요. 최지성의 해물칼국수, 디자인 가이아, 디자인 화랑, 그리고 루나 고맙습니다. 대전 손세차장, 마크라, 대전 청년 소상공인 연합회, 대전 충청 슈퍼카크루 디데이, 필 한방병원, 효안과의원 고맙습니다. 세차문 알려주는 남자 세알람 감사합니다. 루미너스 고맙습니다. 더클래스 세차용품의 명가죠. 그리고 카티바, 초에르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워시비까지 해서 정말 많은 곳에서 도움의 손길 주셨습니다. 저희 대전 모터쇼 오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후원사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대전 모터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즐겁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It's better than yours, I could teach you, but I have to charge. My milkshake brings all the boys to the yard, and they're like, it's better than yours, damn right. It's better than.